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 지나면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또 소망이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는 새 힘을 덧입고 이 하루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어려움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찬송가 구십사 장, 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이 하루의 문을 활짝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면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아멘. 우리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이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아멘. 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루살렘 초대교회에서 집사 직분자를 세우는 그런 계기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아, 예루살렘 교회의 자랑거리고 또 장점이었던 가난한 자들에 대한 구제가 갑자기 교회 안에 불평거리가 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집사라고 하는 직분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 구제가 불평거리가 되었는가?
어, 물론 처음에는 부자들이 재산을 팔아 헌금한 금액을 누구에게 갖다 주었습니까? 사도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면 사도들은 이것을 가장 공평하게 또 가난한 자들의 필요를 따라서 구제금을 나누어 주게 되었죠. 그런데 분명히 사도들이 필요를 따라서 공평하게 나누었다라고 생각했지만, 근데 교회 안에 헬라파 유대인들이 구제에서 왜 우리는 소외시키느냐라고 생각하면서 섭섭한 마음을 갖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어느덧 히브리파 유대인만 챙긴다고 불평으로 터져 나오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들이 불공평하게 구제금을 나누었는지 아니면 공평하게 한다고 했지만 헬라파 유대인들의 성에 차지 않아서 그것이 불평거리가 된 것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치적으로 아주 똑같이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필요를 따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더 많이 주고 좀 덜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조금 주고 이제 그랬기 때문에 조금 받은 사람들은 왜 우리에게 저만큼 많이 주지 않느냐 하고 불평하는 아마 이런 욕심의 마음들이 생겼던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하는 것은 이처럼 불평 불만하는 사람들은 성령으로 완전히 중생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는 히브리인이나 헬라인이 사실 구별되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이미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이미 성령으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서로 헬라파냐 히브리파냐 나누지 않습니다. 구분 짓지 않습니다. 당을 짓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나누고 당을 짓고 대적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것들은 거듭난 사람들이 하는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하던 일들이 교회에까지 들어와서 중생하지 못하고 거듭나지 못한 자들이 세상의 버릇을 가지고 교회를 지금 휘젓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교회 안에 모두가 다 거듭났고 중생한 사람들만 있다고 한다면 아마 이 거듭난 성도들은 타인이 더 많은 구제를 받아서 기뻐한다면 그것을 함께 기뻐해 주었을 것입니다. 혹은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그 속에 있었다고 한다면 타인이 구제금을 못 받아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본다면 아마 그 아픔을 또 함께 아파하면서 그 문제도 속히 해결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의 경우에는 그 속에 이기적이고 타락한 본성들이 성령으로 다 덮여지기 때문에 공동체에 대해서, 특별히 사도들에 대해서 불평이나 원망하는 마음들을 가지기보다는 먼저 이해하려고 애를 쓰고, 그리고 무엇이 공동체를 위한 것인지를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원망이나 불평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교회 안에 제자들의 수가 점점 더 많아졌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점점 더 제자의 수가 많아지게 되면서, 근데 그 속에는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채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그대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령이 그 마음을 주관하지 못하며 교회 생활만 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교회 안에서 세상의 냄새를 풍기고 세상의 기준으로 사도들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문제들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런 원망과 불평의 이면에는 어떤 역사가 있느냐? 사탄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교회가 이처럼 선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때에 사탄은 불평과 원망을 통해서 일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기쁨, 기쁜 마음으로 또 선한 마음으로 시작한 일에 대해서 자꾸 원망과 불평을 들으면 에이, 이런 일을 괜히 했어. 왜 해야 되나 하는 회의적인 마음을 갖게 만들고, 그 다음에는 싫증이 나게 만들고 의욕을 상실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그 선한 일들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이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참 많은 분들이 선한 일을 하다가 마음의 상처를 입고 낙심하면서 그 선한 일을 포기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사단이 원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선한 일을 포기하는 순간 사탄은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춤을 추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사탄이 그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탄이 기뻐하는 일은 난 할 수 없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그 일을 완성해 내어야지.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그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먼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선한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확신하게 됩니다. 그것이 확신하다면 그 다음에 그것을 방해하는 사탄의 역사를 분별해낼 수 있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사탄의 방해를 분별했다면 그 다음에는 원망과 불평하는 요소를 만났을 때 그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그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을 수용해서 이런 불평과 원망을 해소할 적극적인 방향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탄을 무력화시키고 행하던 사역을 더 풍성하고 더 의미 있는 사역으로 발전시켜가면서 결국에는 그 사역이 열매를 맺게 되고 성령의 열매도 함께 맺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진 성령 충만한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들이 그렇게 이 문제를 해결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들은 감사하게도 사탄의 전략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우선 사도들은 원망하는 헬라파 유대인들에 대해서 구제하는 일에 대해서 회의를 갖지도 않았고 불평하는 사람들에 대해 정죄하는 마음도 갖지 않았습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믿음 없음과 중생하지 못한 연약한 믿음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았고 때로는 회개하라고 오히려 그들을 이렇게 정죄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정죄로 맞서면 공동체는 무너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오히려 사도들은 이 문제로 인해서 자신들의 지금까지 해왔던 사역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구제 사역은 그전까지는 당연히 사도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구제하는 일에 참 열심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성도들이 많아지면서 구제와 관련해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정작 사도들이 집중해야 할 말씀과 기도 사역이 점점 소홀히 되었다 하는 것을 이 사건을 계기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분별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아, 무엇이 교회를 위해 올바른 일인가, 이것을 결단하게 되는 계기로 삼았던 것이죠. 그 결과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구제를 담당할 집사를 세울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원망과 불평을 통해서 선한 일을 포기하게 만들지만 성령님은 원망과 불평 속에서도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더 선하고 더 개선하고 더 발전시켜 갈 것인지를 찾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하면서도 참 많은 원망과 불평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이것이 주님의 명령이었고 주님의 뜻임을 알기에 이 일은 우리 교회가 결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제자 삼는 일은 결코 포기할 수 있는 일이 아닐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불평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불평에 대해서 정죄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도하면서 더 발전적인 방향을 찾아서 더 좋은 방향으로 개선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제자 훈련을 기쁨으로 참여하고 또 그 훈련의 과정을 잘 마쳤을 때 선한 제자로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런 열매를 맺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예배를 드리다 보면 불평하는 가족들이 꼭 있게 마련입니다. 비협조적인 가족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의 위축을 받게 되고, 아, 굳이 이렇게까지 해서 내가 가정예배 드려야 되냐, 아, 그러면서 이 사역에 대해 회의적인 마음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도 갖게 되겠죠. 어쩌면 이미 여러분 가운데는 가정예배 포기해야 되나라는 생각들을 가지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가정은 이래서 예배를 못 드려, 저래서 예배를 못 드려 하면서 이러저러한 핑계거리들을 찾게 되고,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에 합리적인 근거를 자꾸 찾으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마귀의 전략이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바로 그때 우리 가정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확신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 가운데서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분별하게 하실 것이고, 이 선한 사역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이 선한 이 사단 마귀의 방해에 원망과 불평에 대해서 이제 그 문제를 해소할 수 있고 사탄의 방해를 무기력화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결국 가정예배에 성공하셔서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미 선한 일을 시작하셨습니까? 그것이 제자훈련이든 가정예배든 혹은 말씀과 기도의 생활이든 어떤 일이든 그 선한 일들이 열매 맺을 때까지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어떻게 공격해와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 선한 사역은 반드시 성공하고 열매 맺을 줄 믿습니다. 사탄의 전략을 잘 분별하셔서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고 때가 이르면 반드시 성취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승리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선한 열매 맺을 때까지 충성스럽게 맡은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선한 일들을 시작하셨으니 그 선한 일이 열매 맺을 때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단 마귀는 원망과 불평을 통해서 이 사역에 회의를 갖게 하고 실증나게 하고 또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갖게 해서 결국 하나님의 선한 사역이 열매 맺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하겠으나 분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이 방해거리들을 잘 이기고 사단 마귀를 무기력화시키게 도와주셔서 결국에 하나님의 사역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제자훈련과 가정예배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역이 하나도 포기함 없이 끝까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정이 천국이 되고 가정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예배 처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통해 우리의 자자손손 천대까지 믿음을 전수해가는 그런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